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도 아니고 그때 생기는 삼각형도 아니야. 그냥 뭐야? 11각형의 대각선, 15각형의 대각선이란 말이야. 전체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2분의 n의 n 빼기 3이라고 했죠. 맞아? 그럼 첫 번째 11각형 2분의 11 곱하기 11 빼기 3, 이거 8이란 말이에요. 약분하면 4가 되죠. 그러면 몇이야? 44개. 와, 진짜 많다. 진짜 많다.
어.
자, 그럼 B는 얼마일까요? B는 이번에는 15각형이야. 2분의 15 곱하기 15 빼기 3이야. 얘가 12거든요. 그러면 6.
6
15 곱하기 6 하면 얼마?
40
90이에요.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예요.
빼면
숫자 되게 크네. 그죠? B에서 A를 빼래요. B에서 A를 빼면 90 빼기 44, 46이 되는 거지.
46.
알겠습니까? 됐어요?